야!
아니 멀쩡한 핸드폰을 왜 바꿔? 액정이 깨졌니? 목소리가 안 들리니? 아니면 버튼이 안 눌러지니? 고장난 것도 아니었잖아. 통화만 잘 되면 되지. 난 절대로 이해 못해.
나야말로 이해 못해. 이대로는 만족 못해. 고물 전화기는 오빠 났어. 꼭 고장이 나야 바꾸냐. 내겐 또 다른 의미. 난 다른 사람들과 달라.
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자랑할 만한 것도 아닌데 적당히 통화만 잘 되면 되지. 뭐 그리 바라는 게 많니?
No, no, no!
주머니엔 핸드폰 따로, 엠피쓰리 디카 따로, 디엠디 따로, 이것저것 귀찮아 죽겠어.
그게 아니지.
그저 잘 들리고 그저 문자 편하면 잠땡이죠. 그 이상은 욕심이야. 돈이 썩어나나요.
아이고, 모르는 소리.
그건 당신 같은 아저씨 생각. 근처 맛집은 아시나요? 사진만 찍어봐. 알아서 찾아줘. 영화도 볼 수 있어요. 이런 거 아시나요?
아줌마!
아니 그럼 여기 왜 왔어요? 씨지브이까지 왔어 전화기로. 영화 보는 게 뭐가 자랑인가?
저기요! 불쌍한 국민 아저씨, 세상이 참 많이 빠르죠. 지금은 이십일 세기, 저 영화 볼 거예요. 핸드폰으로 예고편 보고 왔죠.
전부 다 가질 순 없나요?
꼭 바꿔야 되나요?
잘못인가요?
내가 이상한가요?
뭐라고?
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뭐 하는 거예요, 이거? 에?
아, 나 진짜. 아니, 아니, 아니요. 핸드폰 바꾼 게 뭐가 잘못이에요? 아니, 잘못. 아니, 아니.
아저씨, 나오세요.
들어봐 쓸데없는 이 싸움의 결론. 너 그러다 치이고 말걸 옛 한결. 너 싫어하게 됐을 거야 내가 별의 별로. 다 봐왔지만 이런 타입 정말 별로. 사치와 거품 그 고집 거품. 넌 아마 더 큰 사랑 잃을 걸 돌리는 길은 변화를 일으키는 건 느낌을 더 기르기를 네가 어떻든 정답은 네 거품.
그녀는 남들과 달라요. 새로운 걸 원해요. 언제나 설레고 싶어요. 그녀의 새 핸드폰. 그녀는 남들과 달라요. 새로운 걸 원해요. 언제나 설레고 싶어요. 그녀의 새 핸드폰.
디빅스 파일을 바로 놓고 바로 볼 수 있는 내 손안의 멀티플렉스 디빅스 플레이어. 휴대폰으로 영화를 보려면 꼭 해야 했던 동영상 변환. 이젠 그럴 필요 없답니다. 이젠 피씨에서 휴대폰으로 디빅스 파일을 바로 놓고 바로 보세요. 게다가 자막 파일까지 지원하니 이보다 더 편리할 순 없겠죠? 큐브릭 디빅스 플레이어. 이제 영화 감상도 쉽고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멈추지 않는 나만의 뮤직, 미니 플레이어. 화면 안에 떠있는 요 작은 친구가 바로 미니 플레이어랍니다. 사진을 볼 때, 지하철 노선을 볼 때, 그리고 다른 메뉴를 선택할 때도 항상 함께하죠. 또 몸집은 작지만 다양한 기능들로 무장해서 음악 감상이 너무 즐거워져요. 큐브릭의 미니 플레이어. 이제 언제 어디서나 음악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사진 한 장이면 길찾기가 한 번에. 지오태깅 기술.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해보세요. 티맵을 통해 사진 촬영 장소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지오태깅 기술이 도와줍니다. 길찾기에 고생하시는 분들, 이제 지피에스 사진만 있으면 못 찾을 곳이 없답니다. 큐브릭의 지오태깅 기술. 이제 길찾기가 정말 쉬워집니다.